돌려 돌려 돌림판.
말도 안 돼. 안경 벗기가 나왔다고? 저 터널 구간에서 십 초만 벗으면 되지? 조용히 하시라고요. 아, 정원님 있어요 아이디? 아이디가 뭐예요? <laughs> 차가운 청년 누구야? 여러분 근데 여성분은 친추는 그냥 받아요 님들. 왜냐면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그런데요. 이해 좀 해주셔야죠 이거는. 야 근데 나 진짜 좀 많이 늘지 않았냐 얘들아? 그지 같은 차를 타면서도 내가 그만 전화를 여론조사 개 그만 전화라고 했잖아. 어쩌라고. 이거 뭐 하루종일 전화하고 지랄이야 이거. 차단을 해도 또 오고 또 오고 미쳐버리겠다니까 이거. 아 호연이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게 나오다니. 기죽일게. 어 지랄 염병하고 있네 놀래게.
형, 나 열세 살인데.
어? 안녕.
안녕하세요, 문재인입니다.
열세 살인데 이지랄하고 있어? 공부 안 해? 이렇게 윙크하면 이쁜 거 아니야?
긔긔완 형 화이팅. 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색.
돈 주고 트름하냐 이 새끼야.
돌려 돌려 돌림판.
말도 안 돼. 안경 벗기가 나왔다고? 저 터널 구간에서 십 초만 벗으면 되지? 자 이십팔, 이십구, 삼십. 나 벗었다. 나 개오래 동안 벗고 있었다. 어, 말씀이 좀. 아! 왜 자꾸 성욕을 여기다 풀어? 나 스탑할게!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나 괴롭히면서 가고 있어. 나 욕 처먹을 각오로 하고 있는 거야. 원투가. 야이! 저 정도면 이거 토하는 거야. 미친 새끼. 술 먹고 여기다 토하는 거 같아. 뭐 이렇게 댓글 달렸던데.
서민 복지로 꿈과 희망이 이 번.
잘 염병하고 있네.
넘치는 대한 지방선거과장이 홍준표 대한민국 지방선거.
씨발 거 진짜. 안돼! 야, 너 일로 와. 배송? 얘네 또 만났네. 야, 너 원투 갈 수 있겠어? 나 괴롭히게. 나 괴롭히게 이 사람. 너 원투 갈 수 있겠어? 너 원투 갈 수 있지? 스탑! 어, yes baby. 이거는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야. 원투 보내주려고 하는 거지. 나가셨네. 왜 나가요? 이동욱이랑 어, 닥터우다! 일 등 닥터우! 잼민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닥터우! 당민 당민 너에게 가고 있어. 이 노래 부르신 분 아니에요? 스탑 해야 돼요. 자, 자, 가, 역시 비현우.
꺼져! 어, 이월! 와우 와우 와우! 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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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, 빠바밤, 밤, 빠바밤, 밤. 마법! 원투 해야 돼. 답이 없어. 이야, 굉장하지 않습니까? 사고 회복 능력. 자, <laughs> 김민아님 그런 말 하시면 안 돼요. 만난 거에 뭐 떡볶이 먹었어. 으아! 팀들이 씨. 다니까요. 보쌈은 내가 했는데. <laughs>
아니, 이 선수는 그 코드네임의 대표 얼굴, 코드네임의 대표 실력.
노익 한번 달려보자. 사십구 초 멀티에서 나오나. 사십구 초 나오나 한번 해보자.
잠시 후.
아씨. 코드네임 실력 한번 보여줘요. 여기서? 여기서 한번 보여줘요? 보여드릴게요. 아, 지금 유튜브에서 어떤 분이 초반까지는 개잘하네 하시다가 마지막을 보시고 <laughs> 말 취소 이러시네요. 오!
일 등 했다! 아항!